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당동 불주걱이 안녕하세요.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여기 들어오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아, 그래? 들어가도 돼?
아, 들어오셔도 돼요.
실례하겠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뜨거워?
잘 보고 있습니다.
와.
와.
와이프 지금 걱정이 많던데 지금 평소에 쓰던
어디다 널어야 돼? 왜?
오, 맛있겠다.
와, 색깔 봐봐.
맛있겠다.
아, 끓여줘.
그래.
한번 끓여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상은 왜?
응, 김밥.
김밥.
우와.
이거는 내가 갖다 줄게.
아이.
응.
먹어봐도 돼?
어.
꼬다리.
맛있어?
뭘 말해?
맛있네.
맛있어?
다행이네.
사진도 먹어봐.
맛있어?
음,
맛있을 것 같아. 아, 나 이따 먹을게.
맛있다.
나 이따 먹을게. 찍고 있어서.
이래 놔둬?
아, 접시 옮겨야지. 그게 뭐. 서로 찍고 있어야지. <laughs> 도당동 불주걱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 <laughs> 이도가 맨날 이러는데. 자, 오빠가 해줘, 홍보.
도당동 불주걱 조대구알 해주세요.
그게 뭐야?
조대구알 몰라?
조대구알?
좋아요.
이거
몇 마리 하셨을까? 많이 하신 것 같은데? 한 마리. 아유, 한 마리 넘어. 다리를 세 번만 달아.
우와.
응?
이건 사람 너
아,
어, 김밥 맛있어.
나 안 기다렸어?
없어. 누나 때문에.
뭘 나 때문에요? 어, 앉아, 일로 와.
누나 허벅지랑 내 허벅지 차이 봐.
나 빼봐.
그치?
두 배야, 두 배?
어.
아니거든?
도당동 불주걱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 잘 먹을게요.
<laughs> 잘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먹자. 안 좁아? 괜찮아?
어.
어, 화면에선. 어, 됐다.
왜?
엄청 좁아 보인다. 와, 상이 왜 이렇게 작냐? 다 쪘죠?
먹어봐, 닭볶음탕이 너무 궁금해, 맛이.
어, 맛있겠다. 다리 먹어.
난 다리 별로 안 좋아해.
맞다. 자, 다리 줄게. 어, 눌렀지? 응. 이거 눌렀지? 눌렀어? 몰라?
녹화되고 있어?
<laughs> 다리 안 먹어도 돼?
와, 네.
나 다리 안 먹어.
아, 줘.
나는 날개.
맛있네.
와, 진짜 맛있어요.
나 이거 내 썸네일로 써야겠다.
음?
<laughs>
맛있다. 나도 이거 찍어 먹어볼래?
부드럽네.
응. 가지고 이렇게.
진짜 맛있어.
오, 맛있다.
협찬이야?
응?
협찬이야? <laughs>
나 이거는 무료 광고 그걸로 <laughs> 올려야 돼?
나 김밥 찍어서.
몇 시야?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고 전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제수씨한테 고맙다고 전해줘.
오늘 진짜 너무 편해. 요리 안 하고.
맛있는 걸 이렇게 먹다니.
다음 주에 뭐 할 거예요, 그러면?
와, 이것도 맛있다.
응?
이건 뭐지? 이건 뭐예요?
어제 뭐 만들더라고 갑자기.
음,
이거 만드신 거예요?
네.
아, 진짜?
유자청 맛 나. 맛있어, 근데.
어? 맛있어. 줄까? 이거 어떻게 만드시지? 이거?
그거 만드는 영상을 이번 주에 찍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와.
보고 똑같이 따라 만들어야 돼.
응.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응. 내 스타일이야.
응.
같이 없는 거 맛있게 드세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어. 맛있게 잘 먹을게.
나오지 마세요.
응.
예. 나오지 마세요.
고마워.
안녕하세요.
아, 너무 잘 먹을게요.
이따 들릴게.
잘 먹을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네.
도당동 불주걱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계란 좀 줄까? 접시?
응.
어, 계란 퍼줄게. 주걱이랑.
아까 그거 안 먹을래?
뭐라고?
응. 아, 이거 퍼준다고. 은하 못 먹으니까. 아, 맛있다. 이거 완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이런 맛 되게 좋아해, 나.
웬만한 건 다 좋아하지 않아?
주걱 안 갖고 와. 이거 안 썼다?
뼈를 여기다 넣어. 응.
나 이거 안 썼다? 숟가락?
어. 됐어. 그만 줘.
많이 먹어.
응, 됐어, 됐어. 맛있구만.
아, 맛있다. 김밥 줄까?
응? 응. 응. 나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어, 나도.
내일은 돼지불백이라고?
응. 돼지불백. 겉절이 해가지고 먹을게요. 같이.
푹 끓여서 더 부셔진다 맛있게.
응.
이게 좋아.
살이 연해.
음.
그리고 비린내 하나도 안 나.
응.
잡내 하나도 안 나고. 난 뻑살이 좋아.
뻑살 아닌데?
떡살이 들어가 있어?
응?
떡살이가 들어가 있어?
대화가 차단되었습니다. <laughs> 귀 안 팠어?
귀가 안 들리는 거야? 이해를 못 하는 거야?
둘 다야, 사실.
난 뻑살이 좋다고.
아, 뻑살.
떡살이가 아니고.
아, 뻑살. 어, 떡살이가 들어갔나 해가지고.
아,
또 언제 그런 시간을 가지나?
한 3달 뒤?
세달리? 지우 방학하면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 여름에?
여름에 오는 거야, 6개월 뒤.
어묵 들어가고.
와, 밤도 들어갔어. 응?
아, 진짜?
아, 버섯이구나. <laughs>
김치네.
감?
그치?
어.
그리고 고추.
묵은지랑 어묵이랑 고추야.
이런 데다 감을 넣는 경우가 있어?
밤.
밤?
밤.
응. 왜? 뭐 달라고?
응.
응.
잘 안 들리네.
<laughs> 이렇게 멀리 있어서 안 들리나 봐.
오해해서 미안해.
밤이 없어, 근데.
배불러. 김밥 더 있잖아.
어, 또 있어. 더 먹어.
아니, 다 먹으라고.
다 먹을 건데. 나만 하질 않아.
응?
집에 있으면 <laughs> 나만 하질 않는다고.
음. 이거 줘?
응?
뭐? 오늘
식당 하시는 거야?
왜?
응?
너무 맛있어서?
응, 이거 파는 음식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했잖아, 아까. 누나야, 아니라고. 식당 안 한다고.
맛있네.
너무 맛있어서 그렇게 얘기한 거지?
그럼. 한 번 더 얘기해준 것뿐이야.
아, 나 과일 맛이 이렇게 많이 나면 싫더라고.
아, 이거?
아, 나 맛있다.
그럴 수도 있어. 이거 여자들이 좋아하는 맛이야.
응, 맞아.
아,
다 먹어놓고 콜라 하나 먹으면 아, 콜라가 제일 맛있다 이럴걸?
누가?
닭다리를 다들 안 먹으니 좋군.
오빠. 오늘 진짜 손 안 대고 코 푸는 역이야.
응.
너무 좋아. 너무 아무것도 안 하고 맛있는 거 먹기. 그것도 집밥이잖아, 이것도.
맞아.
이거 다 푼 거야?
없어?
응, 없죠.
원래 여보랑 나만 먹는 줄 알고 한 마리를 샀대. 근데 처제도 있어.
아, 진짜?
이러고, 아 진짜? 이러고 한 마리 더 샀나 보다.
아,
아,
난 감자를 하나도 못 먹었는데 밥에 감자가 하나도 없네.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응, 그치.
그래, 그럼 다시 반납할게.
여기 있구만.
그렇죠.
감자 나 많이 먹었는데? 나 이따 그 얘기해줘, 나야.
뭐? 뭘 얘기해줘?
그거, 우체국, 등기. 등기 얘기 한번 해줘. 나만 들을 순 없어. 오빠도 듣게 해줘.
아, 그래? 응, 알았어.
왜?
근데 난 웃겼는데 오빠는 안 웃을 수도 있겠다.
맞아. 등기가 왔어.
응.
보통 여기에 살면은 뭐 이게 뭐 초인종 누르고 등기 왔습니다 이러고 뭐 누구시 되시죠? 막 이렇게 하잖아.
응.
근데 서산 이사 왔는데 등기가 온 거야. 그러더니 누가 초인종을 눌러. 그래서 누구세요? 이랬더니 등기 왔슈? 이러는 거야.
사투리로?
어, 등기 왔슈? 이래서 전지우 씨 보호자가 누구유?
<laughs> 전대요. 아니 근데 어제 나한테 얘기했던 것보다 좀 리액션이 덜해.
아, 그래?
어제는 등기 와씨?
그거 진짜 그랬어. 등기 와슈?
<laughs> 너무 토백이.
어, 완전 서산 토박이.
토백. 아, 너 어제 그 얘기 그 엄청 웃었는데 진짜.
아, 그래?
어.
어, 나도 웃겼어. 나 되게 웃겼어. 그 자리에서 뿔 뻔했어.
충청도면
어?
더 느린 거 아니야? 등교하슈 막 이런 거 아니야? 충청도는? 어, 그냥 충청도는 등교하슈 <laughs> 끝에 올리고
아니야.
등교하슈 이거 아니야?
왜 그래? 등기와슈?
이범수가 막 그렇게 하잖아.
아, 어.
이범수.
뭐 해쉬요. 이게 너는 이제 톤이
아! 아,
어.
다른 거야.
거기도 다른 지역인가?
마이슈.
응.
아니야. 안 그랬어.
아니야, 다.
등기 와슈? 이렇게.
그 뭐 아니야.
<laughs> 진짜 그랬어. 등기 와슈?
카톡하쇼 이거 아니야? 카톡하쇼.
거의 비슷해. 거의 그 정도 톤이야.
아, 맞아.
카톡하쇼.
원래 충청 사투리는 뒤가 뭐뭐 해쉬유 이렇게 하잖아.
어, 뭐뭐 해슈, 뭐뭐.
너네도 충청도잖아.
어,
응.
논산이랑 서산이랑 다른가?
아니야, 바로 옆이야.
사투리가 비슷해?
비슷해.
비슷비슷해.
뭐뭐 해슈, 뭐뭐 했당께 이래.
어, 어.
이렇게.
우리 시끄럽나 봐.
오빠는 뭐지?
그냥 전라도 지니까 이 땅께?
응. 아, 뭐 했단께.
응. 그랑께.
뭐 좀 줍쇼 이랬다며 그 슈퍼 가면 앞에서.
응. 뭐 주쇼.
볼록하고.
나는 고모님한테 전화 드릴 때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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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여자는 워메 오메고
응.
비 올라오는 거?
이제 남자들이 누군가 만나면 와엄마 와엄마 이러면 <laughs> 응.
어. 아 진짜? 아 달라?
아니 비슷해. 그러니까 남자들은 그렇게 한다고.
완마 완마 워메 워메 잘 안 하고 이제 완마 완마.
어, 와엄마 엄마.
음.
워메 오메 오메 오메인데 완마 완마로 바꾸셨나?
뭐지?
네.
아 그래. 아 너무 웃겨.
근데 별로 없어. 생각보다 별로 없어. 사투리 쓰는 사람들이.
아,
서산에 타 지역에서 살다가 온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완전 그 할머니 할아버지 토박이신 분들 있잖아.
음. 아 거기도? 음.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그냥 표준어, 표준 서울말.
근데 우리 때도 그랬어. 우리 어릴 때도 애들이 그렇게 막 사투리 많이 안 썼잖아.
어, 애들은 안 썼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쓰셨지.
음. 그걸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좀 쓰셔가지고.
근데 애들이 못 느끼는 건데
사투리 많이 쓰셨지.
음.
느껴. 다른 사람들이 보면 사투리 쓰는 걸 느껴.
아 그래?
음,
근데 요즘은 다 사투리를
어.
뭐지?
거의 안 쓰잖아.
그치. 많이 안 쓰지.
자기 그 현지인들끼리만 쓰고.
맞아. 오빠
그럴 수가 있나?
아.
아우, 잘 먹었다. 맛있게 잘 먹었다.
배부르다.
오빠 콜라.
아, 갖고 와?
콜라. 내가 갔다 올게.
콜라. 아니야, 오빠는 다 먹었어, 오빠. 너 먹어. 혼자서.
배불러. 어우,
맞아. 단백질은 남기면 안 돼.
계란찜 맛있어? 맛있다.
맛있네.
맥주 괜히 먹어가지고
그런 날도 있지, 씨.
너무 괜히 후회돼.
워낙 맛있으니까 먹은 거지.
음.
어제 일찍 일어나고 피곤했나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
응.
이게 진짜 별미인 것 같아.
일로 와, 가운데로 가서 먹자.
아, 콜라?
어, 아무거나. 난 콜라 사야 되고.
나도 콜라 먹을까?
음.
나도. Thank you.
아우, 배불러.
응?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배부르다면서. <laughs> 김밥 진짜 맛있다.
음.
저 꼬다라 남은 거 이따가 먹자.
그래.
안 보여. 화면에서 가려졌어.
있잖아.
오빠. 출근 안 해?
병풍이야, 병풍.
맛있다.
콜라가 제일 맛있네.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아우, 잘 먹었다.
아, 그러게 잘 먹었네.
응.
여기까지 갖다 주고.
내일 갖다 드려도 되는 거야? 이거? 설거지 해놔야 되는데. 응.
오, 진짜 음식을 잘하신다. 옛날에 뭐 식당 같은 거 하셨었나 봐.
오빠! <laughs> 식당이냐고 또 얘기야.
아니, 옛날에, 이거 옛날에. 그 정도로 실력이 좋다는 얘기지.
음, 음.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옛날에.
맛있다. 너 요리를 잘하시네.
음.
나처럼.
그 언니 옛날에 그 <laughs> 알지? 알지? 찜닭.
아니야, 찜닭 아니야. 아, 맞네. 찜닭 그거 간장으로 했다가 망한 거?
어, 어, 백숙 같은 찜닭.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왜? 제일 맛있지?
오빠, 아, 시원하다.
아, 아유, 잘 먹었다.
어, 진짜 맛있다.
응, 맛있게 잘 먹었네.
진짜 맛있다.
아, 나 이거.
여기도 맛있어.
응,
아, 배불러.
치우자.
그래.
응, 치우자.
치우자. 어? 다리 좀 오래 줄래?